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시월 이일 월요일 새벽 말씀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잠언은 지혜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서는 지혜를 의인화하여 표현하고 있습니다. 의인화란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처럼 빗대어 표현하는 것을 말하는 수사법이지요. 이 지혜가 부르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은 대학의 상아탑이나 성전이 아니라 바깥입니다. 도시의 광장과 공공장소들입니다. 지혜는 경험에서 길러지기 때문에 그와 같은 곳에서 지혜가 부르짖고 있다고 표현하고 있죠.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서 의대와 법대, 경영대를 졸업한다고 해도 자기 분야에서 참으로 지혜로워지려면 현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지혜란 몇 번의 강연이나 설명회로 전달될 수 없습니다. 또 너무 바빠서 지혜의 방법을 따를 수 없는 사람들은 지혜를 얻을 수 없는 것이죠. 지혜는 경험에 대한 깊고 정직한 성찰에서 나옵니다. 즉 지혜는 지식의 습득을 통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랜 경험과 성찰을 통해서 삶의 자리에서 만들어져 나오는 작품인 것이죠. 그래서 세월이 지나야만 생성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혜의 개념은 성경에서 지혜롭다라는 표현을 젊은 사람들이 아니라 많은 인생을 경험한 장로들이나 족장들에게 붙여지는 것에서부터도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는 잠언 일 장 칠 절을 언급하면서 여러 가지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하나님만 잘 믿으면 된다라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잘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요? 너무 추상적인 말이지 않은가요? 나 스스로 잘 믿고 있다고 주장하면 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반면에 지혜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이며 무엇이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의 삶의 태도인가를 구체적으로 인정하고 행동하도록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지혜로워질지 미련해질지를 결정짓는 요소는 아이큐나 지력을 통한 지식의 양이 아니라 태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 태도 가운데 오늘 본문은 지혜를 품지 못하는 우리가 멀리하고 경계해야 할 태도가 무엇인지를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네 가지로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지혜를 품기 위해 멀리해야 할 첫 번째는 거만함입니다. 거만함은 아무에게도 복장하기 싫어하는 넘치는 교만으로부터 비롯되는데요. 잠언 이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는 거만한 사람을 잘난 체하며 우쭐대는 사람 또는 남을 깔보며 무례한 짓을 하는 사람, 또 이 거만한 사람을 넘치는 교만으로 행하는 사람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거만한 사람의 특징은 상대의 무엇이든 깎아내리고 그 과정에서 아주 독선적으로 아는 척을 하는 게 그들의 전략입니다. 이러한 거만한 사람은 실상은 미련한데도 얼핏 보면 웬만한 사람들의 눈에서는 세상적으로 똑똑하고 아주 세련되어 보이기도 하죠.
물론 세상에는 비판과 풍자의 대상이 되어야 할 문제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때론 그런 자들을 비웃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으며 냉소와 조롱이 습관이 되면 그 습관이 된 거만이 마음을 완곡하게 하고 관계에도 독소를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인터넷 시대, 유튜브 시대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시대엔 조롱과 멸시가 더 쉬워졌고 논리적인 대화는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여기에 뚜렷한 대조를 보여주십니다. 바로 마태복음 십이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에 보면요. 예수님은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니라 라고 말씀하죠. 이번 두 번째는 지혜를 품기 위해 멀리해야 할 태도, 미련함입니다. 미련함이란 히브리어 단어 페이디, 즉 어리석은 자라는 뜻인데요. 이러한 어리석음을 잠언 십사 장 십오 절에서는 아무 말이나 덥석 믿는 미련함이라고 설명합니다. 다시 말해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는다라고 번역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이들은 너무 쉽게 영향을 받아 끌려다닙니다. 거창하고 극적인 것을 보이는 일에 아이처럼 감동하고요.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너무 강해서 누가 자신을 인정해주는 것 같이 보이면 강압적인 상황에도 쉽게 넘어갑니다. 평화와 번영을 달콤한 말로 약속하는 독재자를 지지하는 실수를 할 수 있는 사람이기도 하죠. 지적으로는 게을러서 매사에 깊이 생각하지 않으려 하기 때문에 일확천금의 미끼에 속아 넘어가기도 쉬운 것이 바로 이러한 사람입니다. 셋째로는 우리가 피해야 될 것, 고집스러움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잠언에서 미련한 자를 일컫는 가장 흔한 히브리어 단어는요, 완고하다는 뜻의 캐실입니다. 바로 이 완고함, 미련한 자의 주된 특징, 바로 고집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들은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기 때문에 새로운 지식을 배우거나 잘못을 지적받을 줄을 모릅니다. 이것은 어떤 특정한 사람들의 문제가 아닌데요. 아동 심리학자인 제롬 케이건의 연구에 따르면 아이는 세 가지 기질 중 하나를 기본적으로 타고나게 되어 있는데 그 기질은 역경에 반응하는 본능적인 방식을 결정하게 된다고 합니다. 역경이 닥치면 어떤 아이는 불안해하며 뒤로 물러나고, 어떤 아이는 공격적으로 자기 주장을 펴고, 어떤 아이는 낙천적으로 싹싹한 애교로 원하는 것을 얻어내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아이는 부모의 개입이 없는 한 타고난 기질의 지배를 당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기질적인 행동이 부적절할 때도 심지어 위험한 상황에서도 다른 지혜로운 행동들을 배우지 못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인간은 본능적으로 지혜롭지 못하고 완고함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흔히 현대 교육 철학들의 많은 부분들은 아이를 그대로 내버려 둬야 한다고 우기고 있지만 인간의 원초적인 본능은 그들의 인생과 관계에 재앙을 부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혜로워지기 위해서는 기질적으로 불안한 사람은 담대함을, 저돌적인 사람은 신중함을, 낙변 일변도인 사람은 깊은 사고를 배우고 가르쳐야 하는 일들이 꼭 필요한 것이죠. 마지막으로 우리가 피해야 할 미련함은 안일함입니다. 미련한 자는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는 특징이 있는데요. 여기서 비롯된 독선적인 안일은 영적으로 아주 위험한 상태입니다. 통제불능인 삶이 자신이 통제하고 있다는 생각, 그것보다 더 미련한 것은 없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예수님의 비유에 나오는 창고를 짓는 어리석은 부자와 같은 사람입니다. 자신의 인생을 완전 무결하게 짜 맞춘 것 같아도 갑자기 일어나는 사별이나 질병, 배신이나 재정 파탄은 누구에게나 닥쳐올 수 있습니다. 아무리 재물이나 성공, 권력과 계획이 많아도 이런 것들을 막을 수는 없는 것이죠. 그런데도 미련한 사람들은 추상적인 자립이라는 몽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모든 게 구비되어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런 안일이 재앙을 부르는 것이죠. 물론 안일의 반대인 불안도 답은 아닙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주권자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기억하면 자만심을 버리고도 두려움이 없이 안전할 수 있습니다. 자기 아들까지 아끼지 아니하신 하나님이 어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주시지 않겠습니까? 이와 같이 미련함을 피하는 자들은 그 피하는 지혜를 통해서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지만 이것을 하루아침에 얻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작 지혜가 절실히 필요할 때 우리가 지혜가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활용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 이하에서는요, 위기가 닥쳐왔을 때 지혜를 찾으려고 하면 지혜가 대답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폭풍이 닥친 뒤에 대피소를 찾으려면 너무 늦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결정적인 순간, 타이밍이 지나가 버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미련함의 약점들을 하나하나 미리미리 제거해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렇게 일구어진 우리의 마음밭과 삶의 자리 위에 지혜의 싹이, 지혜의 아름다운 결실들이 맺어 나아가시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